안녕하세요. 오늘은 잇몸질환 레시피 오일을 말아볼게요. 제가 40대가 넘어가면서 몸의 변화들이 빨라지는 것을 느끼는데 제 잇몸질환에 시중에서 판매되는 제품을 복용했는데 한 통의 가격이 32,000원에서 6,000원 정도 했거든요. 하루에 두 알씩 복용했을 때 복용 기간이 한 달이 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 안 먹으면 또 약해지는 것 같고. 제가 오일을 사용하면서 클로브 오일로 한두 방울씩 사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것만으로도 시중 제품에서 느꼈던 효과를 볼 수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거기에 더 좋은 건 화학약품이 아닌 천연 오일이라서 안심할 수 있고 2만원 초반대의 15ml 용량으로 하루 두세 방울을 사용했을 때 최소 3개월 이상을 사용할 수 있답니다. 그러니 제 생활 속에 필수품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잇몸 염증에 좋은 오일을 이제 블렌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ml 스포이드 공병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다음엔 frankincense 오일, 온가드 오일, 레몬, 미르, 클로브 오일을 준비해주세요. Frankincense 오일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과 건강한 세포를 보호해주고 frankincense의 살균 특성은 치은염, 구취, 충치, 치통, 그리고 구강궤양 및 기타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온가드 오일은 항균력 99.9%를 인증받은 오일로 세균이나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레몬 오일은 혈액과 림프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서 몸 안의 독소를 배출시키는 디톡스 효과가 뛰어나며 0.2%의 희석 농도로 디프테리아 박테리아균을 20분 내에 사멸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침입한 세균과 싸워서 물리치는 역할을 하는 백혈구 세포의 생산을 촉진시키는 면역 촉진성도 있답니다. 잇몸질환에 절대 빠질 수 없는 미르 오일은 예수님 탄생 시 바쳐졌던 몰약이라고도 불리죠. 이 오일은 잇몸 출혈, 인후염, 구강의 점막염증, 치주염 등에 효과적이고 거담, 살균, 그리고 항염, 방부 효과 등의 호흡기 세계 질환과 또 비염, 기관지염에도 좋은 효과를 준답니다. 클로브 오일은요, 향신료로도 쓰이는 오일로 진통작용과 항균작용으로 치과에서 사용하고 있고요. 치약, 비누, 욕실용품, 그리고 화장품, 향수, 음식과 알코올 등 여러 가지 재료의 성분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오일 중에 항산화 효능이 가장 높고 강력한 항박테리아 작용이 있어 각종 염증 질환과 무좀이나 손톱, 백선균 같은 진균 증상에도 사용합니다. 자, 이제 한번 넣어볼까요?
스포이드 공병에 frankincense 오일을 50방울 넣어줍니다. 다음은 온가드 오일 25방울 넣어주세요. 다음엔 레몬 오일을 15방울 넣어주세요. 그리고 미르 오일을 5방울 넣어주세요. 미르 오일은 점성이 있어서 조금 늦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클로브 오일도 5방울 넣어주세요. 넣어준 오일을 잠그고 50번에서 100번 이상을 흔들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준 오일은요, 스티커를 붙이고 욕실에 놓아주고요. 양치 전 한 방울 떨어뜨려서 사용을 하시거나 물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가글을 해주세요. 또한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면봉에 한두 방울 묻힌 후에 잇몸에 마사지를 해주시면 도움이 된답니다. 오늘 만든 레시피가 건강한 잇몸 관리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 마치겠습니다.